금탁부터 통합 매칭, 은탁까지는 중섭, 글섭, 한섭, 통합, 어, 어, 그리고 일섭 따로 이렇게 이렇게 투트랙.
스팀 질문 있습니다. 영만 어떻게 되나요?
금탁은 다 통합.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점프스지.
안녕하세요, 마작쟁이 일급 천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에 작혼이 스팀에 정식 발매되어서 한번 스팀은 뭐가 다른가 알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다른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점 페이지, 상점 페이지가 이렇게 있고요. 뭐 최소 권장 이거 볼 필요 없겠죠. 엄청 아, 지티 사백삼십, 네, 초고속 인터넷 연결, 온라인 십덕 마작, 론냐 일섭도 좀 껴줘라. 일섭은 아, 스팀이 안 돼요. 한 명에게 백발 중 모두 던져주면 멋있는 그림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스팀에서도 익숙한 그 맛. 마작그 숙였는데 또 오야츠모잖아. 스팀 나와서 또 한판 했습니다. 지가 조패 못해놓고 패산타탓, 지가 못 조패 못해놓고 대가타탓, 지가 조패 못해놓고 상가타탓, 지가 조패 못해놓고 하가타탓. 네, 쓰레기 쿠속의 스팀 기타. 하나 둘 셋 일급천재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재밌어요. 어워드. 아, 그 작혼짱도 물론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일 번 가씨는 요거는 네, 긴 글 읽으면 안 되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급 천재님 댓글 미리 달아놨습니다. 계좌번호 어쩌고 저쩌고.
아, 일급천재 댓글 미리 달아놨습니다. 계좌 보고 어쩌고 저쩌고. 제가 스팀 작혼 다른 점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른 점 찾아봤거든요.
この福寿草全館では丁付けはお断りやけど、お持ちのものを担 保にはできるで。
결제가 스팀 크레딧으로 가능하다. 이게 다릅니다. 말고 없어요. 일섭은 안 되고요. 그래서 스팀 크레딧으로 결제가 이렇게 가능하다. 네, 스팀 지갑에 만 팔천육백칠 원이 있고요. 이거 승인하면은 야, 스팀 지갑으로 작혼을 결제할 수 있다. 작혼 스팀 한섭 관련해서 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 설정에 성 그리고 영어로 하신 다음에 업데이트 하시고요. 이러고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한국 서버에서는 패싱 당했던 이리아 캐릭터들이 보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하는 이리아 콜라보 캐릭터를 보고 싶다 하시면 이러한 절차를 한번 밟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영어로 나오겠지만은 이거 그냥 언어 코리아로 바꾸면 또 언어 상관없이 또 한국어로 나옵니다. 그래서 다 확인해보면
この福寿草全館で。
최근에 이제 혼천리그 때 유키 선수가 이리아 콜라보 캐릭터를 가져왔단 말이죠. 쿠로. 그쵸? 잘 나옵니다. 원래라면 이제 한국어 설정을 하면 어떻게 나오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한국어 처음 아무런 세팅 없이 이렇게 한국 서버로 들어가면 이렇게 이치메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설정을 하셔가지고 또 이리아 콜라보 캐릭터 볼 수 있게 설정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